이태준, 정영수, 김인재, 구승찬, 금동근 선수로 이루어져 있는 루나틱하이고요. 강력한 우승 후보 루나틱하이 선수들의 모습입니다.
네.
이태준 선수를 주목하라고 팀원들이 이야기했어요.
네.
네.
근데 이태준 선수가 커리어적으로는 이제 그 대통령배 우승이 이제 최고 커리어고, 구승찬, 그리고 뭐 구승찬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국대 출신, 예, 스페셜 포스 투의 국대 출신이고, 금동근은 전 아이티뱅크, 김인재는 전 에스티엑스올, 그 다 프로게이머 출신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에프피에스에 물론 이제 루나틱하이가 알려진 거는 카스부터 시작이 됩니다만, 최근에 있었던 이제 굵직굵직한 에프피에스계를 평정했던, 예, 그리고 이제는 아, 블랙스쿼드까지 이제 뭐 최근 대회도 우승했던 그런 인재들이죠.
네. 그렇죠.
예, 김인재를 시작으로 인재, 인재들이에요.
김인재, 그 인재의 중심은 김인재가 있고요.
네.
정영수에다가 이태준 선수를 눈여겨봐달라. 공수 결정전 시작됐습니다.
Pre-match 몸풀기 이런 걸 떠나가지고,
아나틱에 좀 희망이 돼야 돼요.
자, 그나마 상대 위치를 아군들에게,
거기다가 인재 김인재 선수도 십오 킬. 혼자서 여기 거의 아 이제 경기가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
와,
루나틱하이가 압도적인 차이를 보이면서 점령전 승리를 따냈죠. 일 세트와 삼 세트 공수 결정권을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뭐 이태준 선수나 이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본인이,
일 세트 경기 컬렉션에 시작됐습니다. 루나틱하이가 바이퍼 서클로 공격을 합니다.
아, 이게 A쪽의 사운드 때문에 최천웅 선수가 B쪽에 미리 자리를 못 잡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작전 성공인 게 중앙을 먼저 먹고 A 사이트에 있던 한 명의 선수가 뭐 폭도 던지고 유탄 발사기 쏴주면서
인기로 선수를 제거하고 승리를 좀 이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
삼 번 쪽을 먹었기 때문에 루나틱하이가 정영수를 진입시켜 놓고 삼 번과 지금 이 번 겨냥한 이 양동이었거든요.
예.
근데 좀 더 봐야 됩니다, 이거. 구윤회가 녹으면 체력이 없어서요, 지금.
구윤회 선수 뒤쪽으로 빨리고 들어오는 거 확인하죠.
아, 잘 잡았어요. 몸 잘 잡았어요.
어, 자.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막아야죠. 들어오는 거 끊어줘야 돼.
아.
어!
아, 잘 쏘기는 이 반에도 난 것 같은데.
김인재 두 명을 잡아냈습니다. 백업 뒤에 바로 왔었는데 그것까지 끊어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B 사이트도 두 명이 뚫어가지고 지금 오히려 아나틱의 베이스가 먹혔어요.
예. 그렇죠. 지금 선수들이 가면서
아,
아,
아, 이렇게 잘
잘 쏘네요.
빠르네요.
쏩니까? 예.
그냥 작전이 걸린다는 느낌이 지금 아니에요. 그냥 본인들이.
예. 선수들이 봐서 뚫을 수 있으면 들어가서 뚫어버리는,
네.
네.
예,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죠.
아, 두 번째는 어렵죠?
아, 이거.
예.
아!
아!
야!
아, 이 층에서.
아, 이거 어떡하나요, 아나틱! 아, 이거.
야! A에서 싸우는 설치가 B에 되니까
예.
네.
아나틱이 미치겠는 거죠, 지금.
어딘지, 그렇죠.
어, 아!
또, 또, 또! 아! 이태준의 칼에
와, 이거는.
아, 진짜 이거 무슨.
불을 폈습니다. 두 번. 전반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끝까지 해봐야 돼요.
네, 이럴 때일수록.
와, 김인재 선수가 다섯 개 라운드에 십 킬입니다. 십 킬.
아, 김인재 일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아나텍.
근데 이제 일 라운드를 가져왔어도 보여줘야죠, 이런 식으로.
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상대가 지금 너무 자신감 있게 나온다면, 아, 근데 김인재가 잘 쏘긴 잘 쏘네요.
예.
헤드.
오 대 오 만들고 여기까지
어, 김인재!
오!
나오네요.
어, 진짜 인재같이 쏘는데요?
야, 아, 순식간에 끝내버리네요.
아, 김인재 셋! 와!
야!
아, 루나틱하이 이번 라운드에서 마침표 찍었습니다. 육 대 일로 일 세트 경기의 승리를 따내는 루나틱하이. 오늘 개인 기량에서 아나틱보다 한 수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보면은 루나틱하이가 가져오는 컬렉션 내에서의 어떤 작전이나 오더가 많이 걸리지도 않았고 본인들의 개개인의 어떤 본능적인 백업이나 샷감이
컴퍼니에서 시작됐습니다. 아나틱이 바이퍼 서클, 루나틱하이가 피스메이커로 경기 치르겠습니다. 어, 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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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은 루나틱하이 의도대로 되는 거 지금 완전히 그냥 몰이사냥 들어갔거든요.
어, 금동근 도나요?
아, 이렇죠. 그러니까
아!
도는 플레이.
저 무슨 예,
김동근 선수가 돌아서 상대를 흔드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일 대 영 구승찬.
그러니까 예, 안 보였던 심리전에 대해서 이제 어유 또 조심해야 돼.
아,
아,
아!
이태준의 칼에
아, 김혜훈 칼!
천성.
아, 두 방!
아, 이태준. 이태준에게 세 명이 누웠습니다.
와, 이태.
자, 이번에 두 명, 이전에 한 명.
야, 진짜 아예 그냥 방심할 때 보여줘야 돼요, 아나틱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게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끌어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김인재 선수도 아, 애들이 너무 나가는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할 수.
월 샷이 가능하기 때문에 위치가 좀 위험합니다.
자, 이거 마중 나왔거든요. 아, 마중 나왔어요.
야! 김인재가 정리를 합니다. 루나틱하이가 이번 라운드 가져갔죠. 삼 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 대 사, 네 명씩 남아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최천성.
아, 오, 나왔어요!
어!
아, 타이밍이.
아, 참, 예.
예.
아, 타이밍이 안 좋았네요.
제대로 꽂히지가 않았죠.
진짜 저럴 때 놀라거든요.
음, 서로 놀라죠.
갑자기 뜬금없이 상대 수비가 환풍구를 기어 나왔을 때는 <laughs> 약간 놀랄 수밖에 없어요.
음. 싸우는데 위치 브리핑 끝났죠?
자, 근데 뒤로 오거든요.
아, 뒤, 뒤!
뒤로, 뒤로. 칼!
아, 칼!
아!
아, 또 맞았어요.
아, 진짜.
위치 걸렸습니다. 자, 여기서 칼 맞고 전반전. 아, 지금 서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번에 칼에 맞고 분위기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건 맞는데 충분히 맵의 어떤
와, 이거 혼자서 넷을 상대해야 되는데. 자, 나, 남아있는 거 뭐 있나요?
자, 칼 들고 있죠.
아, 지금
남아있는 거, 아!
칼장전이에요.
예, 지금 칼이
<laughs>
김동현.
자동으로요. 칼이 자동으로요, 지금.
칼타임.
칼!
자, 일 번 타자 삼진.
아이.
예.
지금 사 번 타자까지 있거든요.
자, 아웃됐어요. 한 명 아웃됐고요.
자, 일 번 타자 아웃이고 지금
예,
자, 칼!
아, 이게
칼전!
아, 이거!
이 번 안 됐고 삼 번 어, 이러면
칼! 칼! 아, 칼!
아!
얼케!
자, 설마 일 대 사, 일 대 사 될 수 있죠?
예, 김인재 칼 꺼낼 것인지? 김인재 칼, 아, 총이네요.
아, 김인재.
아!
예, 총으로 마무리합니다.
예.
아, 이게? 그래도 기세는 좋았습니다.
장면이 저는 진짜 인상 깊네요.
네, 두 명을 잡아내는 그 모습.
와.
아, 자, 여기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루나틱하이가 후반전 삼 라운드 경기 승리 따내며 육 대 이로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오늘 모든 선수들이 고른 활약을 하고 있고, 구승찬 선, 예.
것을 좀 보여줬고 아나틱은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경기가 됐네요.
야, 그렇죠. 오늘 김인재 선수의 그 활약이 눈부셨습니다.
아, 정말 잘 쐈죠?
루나틱하이는 거의 대표.
달려들었는데 그걸로 잘 뚫어내고 막 칼도 진짜 신나가지고 막 쓰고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반대 입장에서 아나틱은 많이 말려버리게 된 거죠.
그렇죠. 아, 네, 이태준 오늘 엠오엠 과연 어떤 선수가 될 것인지 이태준 선수도 가능성이 있고 김인재 선수도 가능성이 있는데 구승찬 선수 좀 힘들 거예요. 엠오엠에. 그래서 과연 누가 될지 좀 궁금합니다.
네.
예. 자, 그러면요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오늘 엠오엠 엠브이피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누굽니까?
네, 루나틱하이의 김인재 선수입니다.
야, 잘생겼어요.
아,
아,
네.
인재.
어, 깔끔합니다.
예.
아,
귀여운 외모에.
예.
아.
와.
네, 너무 잘생겼네요. 네, 김인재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이렇게 잘생기셨는데 이상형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네. 자,
네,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있어요.
아, 질문 제가 할까요, 그러면요?
아, 네, 아, 네.
아니, 괜찮아요?
네, 아, 제가,
예, 갑자기 의욕을 떨어뜨려.
<laughs>
<laughs>
아니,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있었던 것
아, 정말 갑자기 힘이 좀 많이
예.
같은데.
빠졌어요. 블랙스쿼드 여자친구인데.
네, 안타깝지만 여자친구 있다고 하시니까 굳이 더 들이대진 않도록
네. 예.
네.
하겠습니다.
예, 그럼 뭐 질문 좀 뭐 궁금한 거 없어졌죠?
네, 어, 네.
방금까지 많았는데.
아, 네, 사는 곳이 어디신지.
네, 전 울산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어, 울산. 그 루나틱하이가 우승 후보답게 강력한 포스를 좀 보여줬잖아요.
네.
네네.
예. 아, 깜짝 놀랐는데. 목표가 우승이죠?
네, 당연하죠.
예.
네.
거의 뭐 지금 분위기로는 우승 하는 데 있어서 문제될 팀이 없죠.
아, 근데 팔 강이랑 사 강이랑 결승 올라올 예상되는 팀이 다 일단 저희랑 비슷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어. 네, 그래요.
어, 그래도 겸손한 모습. <laughs> 네.
음.
예.
그럼 팔 강전에 진출하시면서 어떤 각오가 있으신가요?
우선 팔 강전이 크라이시스잖아요.
네.
좀 잘 아는 팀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더 열심히 준비해서 네, 좀 이겨서 사 강까지 가려고 합니다, 일단.
네.
음.
네.
근데 오늘 이제 경기 내내 어떤 그 오더가 많이 이제 나온다기보다는 그냥 개인적으로 개인기로 막 뚫어내는 라운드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아예 오늘 경기는 좀 이제 우리가 판단했을 때 좀 쉽게 갈 수 있다는 어떤 결론이 좀 있었나요? 경기 전부터?
처음엔 그랬는데 아나틱 분들이 연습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네. 어, 저도 놀랐어요.
그래서 사실 좀 긴장했는데 확실히 대회다 보니까 저희가 좀 더 경험이 많으니까 편하지 않았나.
예. 어. 근데 원래 사실 김인재 선수는 원래 그 다른 종목 들어올 때부터 약간 에이스 느낌을 풍기더니 첫 해 우승하고 쓸어 담다가 이제 블랙스쿼드를 복귀를 하게 되는 건데, 당연히 우승일 거고 목표는 약간 루나틱하이가 바라봤을 때 이 팀은 우리에게 정말 좀 위험할 수 있다. 가장 견제되는 팀이 혹시 있을까요? 루나틱하이에게?
네, 없, 없다 하라네요. 네, 없습니다.
야, 없다고.
와.
저기 혹시 이 킬 하신 구승찬 선수 아니죠?
예, 저희 가운데 구승찬 선수 있나요?
<laughs>
아니, 그 가장 궁금한 게 경기 내에서 구승찬 선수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네.
오늘 일 세트, 이 세트 도합 이 킬 했어요.
던지러 간다고?
던지러 간다고?
네, 던지시더라고요, 계속.
오늘 시원하게 던졌습니다.
네네.
예, 오늘 아웃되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네.
어.
예, 그럼 끝으로 이 팬분들 앞에서 구승찬 선수네요. 오늘 이 킬의 주인공 엠오엠 윤준 씨 만나고 싶었습니다만 다음 기회입니다.
네.
오늘, 오늘 꽝이에요.
네. 네.
어때요?
아, 구승찬 선수 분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요.
<laughs> 네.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루나틱하이를 대표해서 앞으로 각오, 포부 한 말씀.
예, 오늘 경기처럼 화끈하게 해서 우승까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